Five, four, three, two, one.
일,
Three, two, one.
삼, 이, 일. 정신의 곳. 칠토.
Right.
개발.
자, 네모로 칠게요.
조심해라.
빠지시고.
Three, two, one.
아우, 아파라, 씨. 어우, 아니. 전부 줘요.
조심해라.
자, 나오시고. 아, 좀 날려먹지 맙시다. 서로 피곤하잖아요.
Three, two, one.
아, 뭐 다 써도 이렇게 아파. 동그로 오시고. 자, 이동할게요.
조심해.
자, 위치 잡으시고. 샹콤님 일 번, 고블린님 이 번, 샬라칸님 삼 번. 자, 냄드는 딜컷 하시고,
Three, two, one.
쫄 치세요. 도핀 나이스.
쫄 치세요. 대기 딜컷. 딜컷 컷 컷 컷. 지금 딜. <coughs> 나오시고. 흰바닥 조심, 흰바닥. 이렇게 됐고. 바닥. 진짜 필사적으로 생존해야 돼요. 더 이상 죽으면 안 돼. 이렇게 어렵게 한 개 날리면, 아. 일단 전부 있으니까 전부 해줘요. 이게 너무 아깝잖아요. 아니, 모독바닥에 죽고, 쪼개기에 주고, 이거 너무 아까워. 왜 이렇게. 이거는 뭐, 잘하다 한 번 실수가 아니고, 절대 하면 안 돼요.
자, 선생님도 한번 쏴주시고, 오케이.
자, 파도 보세요. 파도, 파도. 여러분, 파도 봐야 돼. 천사딜. 자, 보조 나와요. 무기력 해제해주세요, 헬렌님.
본인 자리 한 번 더 확인. 본인 자리. 그리고 말살 넘어갈 때 위치 잡는 거 잊지 마시고. 주위에 누가 있으면은 살짝 이격해요. 그래야 여지라도 주지. 얻어옵니다. 나가주시고. 나이스. 자, 비벼주시고.
악탱 먼저 해제. 악탱님 빠지시고. 자, 죽탱 해제.
대바지 안으로 오세요.
이동 준비.
한번 준비. 사, 삼, 이, 일 넘어가요. 자, 화살대 나갈 때는 확실히 신중히 쓰셔야 돼요.
살짝 뭉쳐서
우동벌림 우측. 우동벌림 거 무우님이 해주셔야 돼요. 허서리님 좌측. 터졌고 일, 이 번 같이.
한 개, 한 개.
자, 무우님이 무자비 해주셔야 됩니다. 상계하시고 멈춰.
자, 벤시의 비명. 어둠까지. 피 없는 사람 확인. 자, 이제 뭉쳐.
자, 무자비 확인.
우동멀리 살려. 오케이.
제가 멀리 갈게요. 탱커 해제 준비. 자, 탱커 해제.
좋아요.
바닥 생겨요.
자, 바질토.
안 먹게 조심.
바질토, 바질토.
도발은 했고, 가운데만.
이 자리 제가 좀 쓸게요. 우블님.
자, 상계해야 돼요. 칼날 상계.
자, 칼날 상기하시고 이동.
아, 저,
자, 멈춰. 자올자리님, 샬라칸님, 시간은 고블린님. 왜 이렇게 걸려?
아, 탱다이.
악탱 어디 죽었어?
저 넘어와서요.
아, 왜 죽었어요?
제가 칼날이 걸렸어요. 전부는 받았어요.
오케이.
먹고 갈게요.
자, 올리시고 넘어와야 되지.
네.
사, 삼, 이, 재활 넘어가요. 바닥 안 먹게 조심. 끝자리. 끝자리 바닥 먹으면 안 돼.
도토리님 하나, 오케이, 오케이.
화면 먹었다, 도토리님.
자해제 하셨고, 나이스.
오케이. 여기 해제했어요. 여기 샹콤님 들어갈 때 조심. 아이고, 나 이거 밖에 있냐 혼자. 씨.
자, 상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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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계.
자리 잡고 칼날 이동 빠져요. 이제 멈춰. 자리 잡아.
아, 생존기가 없는데.
자, 비명 자리 잡고. 자,
아, 네, 늦었네요.
무자비. 자, 뭉쳐요, 뭉쳐요, 뭉쳐야지. 자, 장죽님, 그 다음 몰란님, 우블러디님. 이 번, 자, 삼 번. 됐고. 바닥 피해, 바닥 피해. 바닥 밑에 무은님 곤변. 바닥 피해. 자, 뱀분 옵니다. 아무도 안 먹었어. 됐어.
자, 탱커 해제 준비.
중앙에 오시고.
자, 탱커 해제.
됐어. 바닥 안 먹게 조심.
자, 자리 조금만 먹어주세요.
이동 벌린 성공. 이동, 이동. 자, 멈춰. 무자비 들어가줘야 돼요.
무적조.
됐어. 자, 어둠 옵니다. 이거 다음에.
자, 죽탱일이에요, 죽탱일.
자, 특임조. 살라님 준비. 자, 넘어가요. 찰레 먹고 와요.
먼저 가셨고.
자, 어둠 오고. 자, 비빌 때 끝단으로 오세요. 넘어가실 준비하셔야 돼. 자, 데모하고.
넘어가요.
네, 됐고.
자, 해골로 붙어. 해골로 붙어. 자, 일 번 준비. 관문 까시고. 자, 일 번 터졌고. 자, 이 번 터졌고. 자, 삼 번 터졌어요. 됐어요. 자, 상계하시고 자리 비우고.
아, 탱커 해제 준비. 탱커 해제 준비.
약상계.
아, 탱커 해제.
상계해요. 이동, 이동, 이동. 자리 잡고 멈춰. 자, 뱀부는 갠생기 쓰는 겁니다. 갠생기. 그, 아, 이거 비명은. 갠생기 쓰는 거예요. 자, 갠생기 쓰세요. 생석 침물 아끼지 마. 자, 이거 파멸 하-, 바닥.
안 먹게 조심.
선생님 세포 한번 주시고. 자, 어둠. 음, 자, 뭉쳐, 뭉쳐, 뭉쳐. 냄새한테 뭉쳐. 블러드. 존나 패요. 딜 완전 남아요. 자, 칼날 오면은 잘 나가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칼날 대상자 공, 공대가 안 쓸리게. 자, 일 번 장죽님,
두 번 했고. 이 번 몰라님.
이 번 몰라님, 삼 번 우동벌님. 자, 대기 일 번 터졌고, 자, 상계, 상계, 상계.
자, 칼날 빠지고, 칼날 빠지고, 그 다음에 탱커 해제 준비.
칼날 피해. 뭉쳐.
어, 잡았네.
어. 아니, 이렇게 쉽게 잡을걸. 왜 그랬, 왜 그러는 거야? 응?